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케바드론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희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케바드론 회사에 대한 소개와 함께 저희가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한 새로운 제품들에 대한 어, 드론들에 관련된 그 제품의 특징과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드릴 순서는 회사 소개와 함께 저희 개인적인 소개, 그 다음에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어떤 차별화 전략이라든가 핵심 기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이천십삼 년도에 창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초기에는 주로 정부 과제를 통하여 어, 드론 기술을 획득을 했고요. 저희가 초기에 그 기관 투자자로부터 어, 투자를 받아서 그 다음부터 이제 본격적인 아, 제품 생산 연구 개발을 어, 하였습니다. 어, 저는 원래 이제 공군 출신인데요. 그 공군에서 전투기 조종사로 어, 일을 하다가 어, 공부할 기회가 있어서 미국에서 항공공학 석박사를 마치고 돌아와서는 줄곧 공군의 그 훈련기, 기본 훈련기, 고등훈련기, 또 이어서 그 티 오십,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까지 주로 이제 그 군용기 개발 과정에 참여해서 어, 경험과 지식을 쌓았고요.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제가 전역한 이후에 에, 미래에 이제 그 드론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예상, 예상이 되어서 그 유인기 기술을 통해서 축적된 그런 노하우를 드론에 접목함으로 인해서 좀 더 산업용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드론을 개발하고 싶다는 그런 포부로 어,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초기에 저희 회사가 만들어졌을 때는 분명한 진입 전략을 갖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어, 드론의 비행 시간이 아, 삼십 분이 채 되지 않는 그런 한계라든가, 그 다음에 비행에 신경 쓰다 보니까 임무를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그 부-, 비용에, 어, 비행에 대한 부담이 있는 것이 현실이었어요. 그래서 저희의 진입 전략은 일단 드론을 한 시간 이상을 비행케 함으로써 산업적으로 유용한 드론을 만들어야겠다는 것과, 또 하나는 비행은 완전 자동화를 시킴으로 인해서 어, 조종자가 임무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보겠다 하는 어, 생각으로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이제 그 어, 국내 드론 회사들이 대부분 이제 hobby 수준의 그 드론들을 많이 개발했습니다만, 저희는 애초부터 산업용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일단 드론의 비행 시간을 한 시간을 찾다 보니까 그게 쉽지 않아서 어, 저희가 이제 이스라엘의 그 분야 관련 전문 기업하고 공동 개발을 추진했고요. 반면에 고정익 드론은 이제 저희 자체 기술로 이 two track으로 이렇게 해서 고정익과 회전익을 어, 산업용 드론 쪽으로 개발하는 방향을 잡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발된 제품을 보면은 일단 저희 제품은 이제 차별화가 여러 가지 돼 있는데, 우선 고정익 같은 경우에는 그 이착륙의 문제가 있는데 반해서 저희 제품은 이제 그 활주 길이가 매우 짧은, 혁신적으로 짧아진 그런 코브라 착륙이라는 기술을 어, 달성을 했고요. 그다음에 회전익 같은 경우에도 어, 기존 드론들보다는 훨씬 유선형의 그 동체에다 장기간 채공할 수 있는 기술을 접목한 그런 산업용 전문 드론으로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제 저희가 가진 핵심 기술 중에는 이제 그 기체 설계 기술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어, 기존의 그 고정익에 비해서 저희가 만든 기술은 joined delta wing이라는 어, 저희만의 그 독특한 기체 형상을 가지고 했는데, 이 joined delta wing의 장점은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치명적인 단점이 날개 끝에서 발생하는 항력이 많다, 유도 항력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획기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joined wing, 이 delta wing이라는 형상을 만들어서 delta wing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면서 단점을 없앰으로 인해서 어, 기존의 다른 드론보다 채공 시간이 획기적으로 증가하고 이착륙 거리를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러한 성능을 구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 특허 다섯 개를 가지고 저희가 이 제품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든 joined delta wing형의 어, 저희 제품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항공역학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항력이 감소되기 때문에 아, 채공 시간이 오래 갈 수 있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기체 경량화에 도움이 된다는 측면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고정익 드론의 가장 큰 단점인 아, 착륙 문제를 코브라 착륙이라는 새로운 형태로 아, 구현시킴으로 인해서 짧은 좁은 지역에서도 어, 운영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장점과 동시에 수상에도 이착륙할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운용 측면에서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그 코브라 착륙이라는 것이 새로운 개념이다 보니까 이걸 간단히 말씀드리면, 보통의 그 고정익기는 자세가 높아지면은 흐름이 이탈해서 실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반면에 이제 이 joined delta wing으로 구성된 그 저희 제품은 아, 고영각 자세에서도 어, 흐름을 끝까지 석션을 시켜줘서 양력을 잃지 않는, 그래서 어, 고영각의 그 초저속 비행이 가능한 그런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코브라 착륙이 가능한 것입니다. 어, 그걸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두 번째 하단에 그걸 한번 눌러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비행기가 내려, 드론이 내리면서 어, 자세가 한 칠십, 팔십 도 이상 들린 상태에서 초저속이 된 상태에서 다, 어, 터치다운을 하기 때문에 아주 좁은 지역에서도 어, 운영이 용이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한번 눌러주시면 그 수상 착륙, 보통의 비행기들은 어, 프로펠러가 기수 앞이나 뒤에 있어서 프로펠러가 물에 닿기 때문에 정상적인 착륙이 불가능합니다만은 이 비행기는 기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수상 착륙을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핵심 기술은 이제 장기 채공 능력입니다. 저희 회사의 제품은 어, 전부 채공 시간이 한 시간 이상으로서 어, 고정익기는 칠십 분, 그 다음에 이스라엘과 공동 개발한 그 멀티콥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드론 같은 경우에도 한 시간의 비행 시간을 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기 채공 기술은 어, 여러 가지 기술 요소가 어, 조합이 돼야 되는데, 우선은 경량화 기술이 적용되고, 그 다음에 그 고도의 설계 기술과 함께 부품 최적화 기술 등 이러한 여러 기술이 했을 때만이 이런 장기 채공 능력이 가능하다는 것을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체계 종합 기술 능력입니다. 그래서 어, 드론 회사가 작은 규모에서는 모든 기술을 다 갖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드론 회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덕목은 체계 종합 기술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설계도 하지만 필요한 센서라든가 그런 부품들은 내 기체에 맞게 가져다가 얼마큼 효율적으로 값싸게 <clears throat> integration 할 수 있느냐, 이런 기술 측면에서는 저희 회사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만들어진 제품은 첫 번째가 매퍼라는 고정익 드론입니다. 이 드론은 매핑 전용 드론으로서 어, 한 시간 이상 비행하면서 넓은 지역을 어, 매핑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그 장점이 있는데요. 이와 같이 어, 간단히 이, 이동용 가방 속에 그 지씨에스라는 그 컴퓨터와 그 다음에 다양한 payload, 그 카메라 센서를 말씀드린 거죠. 어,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할 수 있는 탑재 장비 payload로서는 어, 소니 어, 알엑스원이라고 해서 이건 사천이백만 화소입니다. 그래서 현재 국내외에서 운영되고 있는 고정익 드론 중에서 가장 어, 그 해상도가 높은 카메라를 어, 장착할 수가 있는 능력이 있죠. 두 번째는 이제 그 나이트호크라고 해서 이제 이오아이알 주영, 주간, 야간 실시간 영상 카메라, 그 다음에 그 농업용 다분광 카메라, 그 다음에 라이다 등 다양한 센서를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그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어, 보급되어 있는 이비라는 제품과 이제 저희 제품을 비교해 봤을 때, 어, 이비는 이제 그 비행 중에 측풍이 불면 어, 계획된 항로를 벗어나는, 그러니까 다시 들어오고 벗어나는 어, 행위를 반복하다 보니까 아, 아무래도 그 기체 어, 카메라 앵글이 흔들려서 그게 이제 해상도의 그 저하로 이어진 경우가 많은데, 반면에 그 매퍼의 특징은 측풍에도 불구하고 기체의 흔들림 없이 그대로 비행할 수 있어서 고해상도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어, 특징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찍은 영상도 보면은 같은 조건에서 찍었을 때 어, 매퍼의 영상이 더 어, 선명하게 볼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다분광 카메라로 찍은 영상 역시도 어, 매퍼의 영상이 훨씬 그 세계적으로 알려진 이비라는 제품보다 더 어, 선명한 영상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매퍼는 현재 토목, 측량 건설 쪽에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해양 하천 지형조사라든가 농업용으로도 현재 그 각광을 받고 있으며 재해, 재해, 재난 관리에도 현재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제품은 이제 나르샤라고 해서 이제 멀티콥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의 그 엘빗이라는 그 글로벌 방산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만든 다빈치라는 제품이 채공 시간이 무려 한 시간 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을 이제 군용으로 개발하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비싼데, 이러한 그 장기 채공 능력을 상용화하는 드론에 접목해서 저희와 같이 공동 개발하는 것이 바로 이 나르샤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설계부터 어, 멀티콥터임에도 불구하고 유선형의 아주 날씬한 그런 동체를 갖도록 설계를 했고요. 그래서 그 전진 비행 시에 그 항력을 최소화할 수 있어서 어, 장기 채공에 유리한 그런 현상, 어, 형상과 동시에 이동성을 좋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설계 과정에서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발 결과를 보시면 이와 같이 유선형의 항공역학적 기체가 어, 완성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payload를 다룰 수 있으면서도 폴더식 기체로서 어, 조립 시간이 불과 일 분 이내에 어, 비행 상태가 될 수 있는 그런 그 용이성을 가지고 있고, 중요한 것은 비행 시간이 한 시간 이상이기 때문에 최소한 임무 시간이 오십 분이 넘는 그런 그 획기적인 성능의 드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건 이제 영상을 보시면요. 어, 잠깐 보시면 그걸 한번 눌러주세요. 예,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그, 어, 농업 분야에 현재 쓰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드론은 나르샤라는 드론은 밑에 이제 다분광 카메라를 달게 되면 어, 농업 예찰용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하, 수확량을 예측한다든가 병충해를 아, 감지한다든가 이러한 다양한 활동에 쓸 수 있는데, 저와 같이 현재 이스라엘의 어떤 포도 농원에서 쓰-, 쓰이고 있는 모습을 영상에 담은 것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어, 카메 배터리를 간단하게 삽입식으로 장착할 수가 있고, 컴퓨터 노트북 하나면 모든 조종과 그 다음에, 어, 임무 관리가 되는 그런 형태로서 이 찍힌 영상은 클라우드로 올려져서 분석센터로 보내집니다. 그럼 분석센터에서 분석 결과를 만들어내서 농부한테 바로, 어, 다시 그 인터넷으로 발송해 주게 되면 농부는 그 결과를 가지고 농장을 관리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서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드론은 그 장기 채공 능력과 함께 다양한 용도, 즉 농업용뿐만 아니라 산업용, 심지어 군수용으로도 다양하게 쓰일 것으로 현재 기대가 되고 있고 그렇게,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다음 예, 이건 생략하고. 자, 이제 중요한 것이 이와 같이, 어, 앞서 만들어진 두 가지 기존 제품을 가지고 이제 저희 그 케바 드론은, 아, 차세대 드론에 해당하는, 아, 세 종류의 드론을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 케바드론은 이제 창업 십 주년을 거의 맞이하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축적된 개발 노하우를 접목해서, 어, 기존에 나와 상품화되어 있는 드론보다, 어, 가성비가 높으면서도 운용성이 좋은, 성능이 좋은 그런 세 가지 제품을, 어, 금년 내에 출시하려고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어, 기존의 매퍼를 개량한 매퍼투. 이것은, 어, 앞서 보여드린 그 코브라 자동 착륙을, 어, 수동으로 하던 것을 이걸 완전 자동화시킴으로 인해서 이제 누구라도 훈련 없이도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으로 만들었다는 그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콘돌이라는 이제 멀티콥터인데, 요거는 이제 주야간 정찰 드론으로서 군용뿐만 아니라 다양한 목적의 민수용 드론으로 활용될 수 있는 그러한 그 기술들이 집적된 그런 드론이 현재 그 개발이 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앞으로의 드론은 이제 브이톨 시대가 될 것이다. 브이톨이라는 것이 수직으로 이착륙할 수 있는 그 고정익 드론을 말하는데요. 아, 이 드론은 기존의 고정익과 아, 멀티콥터의 장점을 다 구현할 수 있는 그런 드론으로서 앞으로 민군 겸용의 다목적 드론으로 쓰일 아, 목적으로 현재 아, 개발 제품화 단계에 와 있습니다. 먼저 매퍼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퍼투는 일단은 이제 그 기존의 많은 드론들 멀티콥터에 대비해서 어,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오래 뜰 수 있기 때문에 작업 효율이 여섯 배에서 여덟 배가 높기, 높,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많은 분들이 이러한 그 고정익 그 드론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착륙이 상대적으로 불리한 문제가 있어서 어, 사용에 제약이 있었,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존 드론들은 해양 환경에서 쓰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어, 해양에는 상당히 그 센 바람이 불기 때문에 무인 헬기라든가 멀티콥터는 바람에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기존의 고정익기는 이착륙 거리가 길기 때문에 어차피 선박에서 운영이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브이톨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 이착륙 단계는 멀티콥터와 같기 때문에 그런 그 멀티콥터 갖고 있는 그런 제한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기존의 고정익 드론인 매퍼에다가 이 코브라 착륙을 자동으로 구현하는, 그래서 자동 착륙을 위한 비행제어 소프트를 접목한 매퍼투를 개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기체는 훈련 없이도 누구나 다 쉽게 어, 마치 멀티콥터처럼 어, 운영할 수 있으면서도 동시에 어, 멀티콥터와 훨씬 작업 효율이 높은, 심지어는 선상에서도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아, 드론으로 어, 상품성을 갖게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launch는 뭐 핸드 런칭을 통해서도 쉽게 이륙이 가능합니다. 자, 착륙엔 여러 가지 방법이 가능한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정상적인 고정익 이착륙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좀 넓은 장소가 필요한 방법이 되겠고, 지금 이것이 바로 코브라로 자동 착륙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저와 같이 이와 같이 코브라로 착륙하게 되면 아주 좁은 지역에도 착륙이 가능한 거죠. 요 이제 수상 착륙, 정상적인 수상 착륙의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역시 그 함상에 착륙하기 위해서 그걸 시뮬레이션한 수상 착륙을 코브라 착륙으로 구현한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저와 같이 어, 수상에도 거의 활주거리가 필요 없을 정도의 좁은 지역에 착륙이 가능한 이제 그러한 코브라 착륙이 어, 구현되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앞으로 그 육지뿐만 아니라 해양 환경에서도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콘돌이라는 멀티콥터인데요. 우선 현재 우리의 그 국내 민수 시장은 어, 대체품이 상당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중국 제품의 경우에 전파 인증 문제 등 여러 가지 그 수입 금지가 상태가 지속되고 있어서 국내 수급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또한 그 공공기관에서는 중국 제품에 대한 사용을 금지를 법제화하였습니다. 이와 동시에 전국의 그 어, 칠백여 개의 드론 교육원에서는 이런 임무 교육용 어, 국산 드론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군수시장을 보게 되면 기존의 국산 드론이 납품은 되어 있었습니다만은 사용군으로부터 상당히 그 만족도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신뢰성이라든가 군, 수속 군수 지연성이 미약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바람이 약하다든가 작전 운용성이 매우 제한된다든가 뭐 이러한 문제가 있었는데, 또 불구하고 군이 앞으로 드론의 수요는 점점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이, 삼 년 내에 육해 공군에서 상당한 양의 새로운 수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를 대체하기 위해서 저희 그 케바드론에서 이번에 개발한 드론은 기존에 나와 있는 드론과 여러 가지 차별점이 있는데, 첫째, 기본 형상이 최근 군으로부터 성능을 검증받아서 호평을 받은 그런 기체에 기반하고 있으면서 어, 국내 드론으로서는 아마 거의 처음으로 그 기체 외형을 사출로 어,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외관이 수려할 뿐 아니라 어, 중량이 절감돼서 채공 시간이 증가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량 생산에 매우 유리합니다. 물론 이제 아, 사출을 하게 되면은 금융 비용이 상당히 많이 초기 자본 투자가 많습니다만은, 그러나 대량 생산을 전제로 했을 때는 충분히 어, 가치가 있기 때문에 또 확장성이라든가 휴대성을 향상된 그런 설계를 가, 어, 가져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성비 측면에서도 충분히 중국 제품과 경쟁이 가능한 그런 제품으로 현재 그 시월 달에 제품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어, 양산이 되면은 어, 기존의 그 민수시장뿐만 아니라 어, 군수시장에도 상당한 파급력이 또 파괴력이 있을 것으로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끝으로 이제 그 브이톨 어, 수직 이착륙 고정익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인데, 아, 브이톨의 장점은 이제 멀티콥터는 이착륙이 용이하지만 체공 시간이 짧고 작업 효율이 낮, 낮죠. 고정익기는 반면에 작업 효율은 좋지만 이착륙에 애로가 있습니다. 이러한 장, 장, 단점을 없애고 장점을 취득한 것이 바로 브이톨로서, 즉 고정, 기존의 고정익 드론에 수직 이착륙 기능을 추가하면서 기존의 멀티콥터의 고속과 장기 체공 기능을 보강한 이러한 그 형태의 브이톨을 이번에 그 저희가 양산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브이톨은 시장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기존의 제품들이 가성비가 상당히 낮아서 어, 확, 확대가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가성비가 적당한 그런 그 브이톨 제품이 나오면 빠른 속도로 기존의 고정익 드론 시장과 멀티콥터 시장을 어, 잠식해 갈 것으로 어, 확신이 되고 있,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제품은 어, 관련 특허 기술을 적용해서 어, 제품화를 하고 있으면서 어, 금년 십이월까지 제품화가 완료하게 되면은 아마 그 기존의 어, 멀티콥터 시장과 고정익 드론 시장을 상당 부분 아, 대체해 나갈 것으로 저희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